도봉동 어르신복지관 기관 소개 영상입니다. 도봉동 어르신복지관은 2005년 11월에 개관하여 전문적인 노인 여가복지 서비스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층별 안내입니다. 도봉동 어르신복지관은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된 건물 1259평방미터 단독 건물입니다. 도봉구에 거주하시는 만 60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평일 9시에서 6시까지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주민등록 등본과 신분증을 가지고 복지관에 오셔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복지관 미션. 편안한 복지관, 정의 있는 복지관, 사랑이 있는 복지관, 진취적인 복지관. 프로그램 현황 및 사업 안내입니다. 복지관은 9개 단위의 사업으로 24개 세부 사업, 103개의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여가 활동을 제공함으로써 활기찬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평생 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복지관 회원 어르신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프로그램은 장수운동실, 탁구 및 당구장, 바둑교실 등이 있습니다. 어르신의 욕구에 맞춰 다양한 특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노인의 사회참여 활동을 통해 만족감을 향상시키고 소득 창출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65세 이상 기초노령연금을 받으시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일정 시간에 따라 일정한 금액을 활동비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르신에게 양질의 식사를 제공하여 결식을 방지하고 건강한 삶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도봉동 삼행시. 도와가며 사랑주고 봉사하며 함께하는 동네 도봉동으로 놀러오세요. 도봉동 어르신복지관에 많이 찾아와 주세요.